현준아! 민규야!
아까 애들 이거 찍었어야 되는데.
처음에 살짝 압박해.
<laughs>
어, 내 거 어쨌지?
이렇게 이거.
뭐해? 머리 긁지 말고 뭐해? 일로 와. 여기 각 잡아야 되잖아. 파울내지 말고. 가!
오!
나갔다.
와! 야!
나가면서. 그렇지, 터치야. 알았어, 알았어.
이게
등져. 나오라고. 걔 앞에 막으라고 그냥.
이거 이거 있어.
옆으로 쓰지 말고 줘, 발밑에. 빨리 하나씩 물어. 윤건 하나 잡으라고. 가야지. 장준서 이거야 이거. 한준서 네가 저거라고. 골대 앞에 골키퍼 앞에 건아. 건아 골키퍼 앞에. 아바.
어!
뒤로. 아니야 윤건 앞에 이거 있어 장준서. 약해 패스. 골 세워놓지 말라니까는. 아
굿!
빨리 안 내려 장준서.
어.
또 서, 또 서, 니네 또 서 지금. 아니고 여기 먼저 봐. 황건아 이쪽 보고. 건 저쪽이야. 황건아 이게 네 거라고.
줄 데 없으면 앞에 있는 사람 들어가줘야 돼.
아니야, 아니야. kick-in이잖아, 얘들아. Kick-in이잖아.
kick-in이라고 반대.
한준석 kick-in.
장준서 가운데 들어가고. 자, 주고 땅. 그렇게 하면 한 번에 때릴 수 있냐? 건아 나와야지. 야, 건아야 앞에다 줘야지 그걸. 한준서 너 사이드. 또 볼 가진 애가 한준서까지 그만 물러. 한준서 같이 와야 돼. 한준서 같이 와야 돼. 건아 등 확실하게 줘. 장준서 봐봐. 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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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자, 아니잖아. 저쪽으로 가. 칠 번, 칠 번이 장준서 거라고 오면.
반대 봐야 돼.
이리 와. 가운데 들어가야 되지 않아? 어? 지켜줘. 나와야지. 아니야, 건아, 너. 나와야지, 너. 가운데 너야, 장준서 이거. 어. 야, 또 쉬어? 뭐하고 있어, 임마, 지금. 나와야지, 장준서. 뒤에 봐, 니꺼, 장준서, 니꺼, 니꺼, 니꺼. 나오지 말고.
건아, 너 일로 와야지. 너 선수잖아.
그래. 안으로 들어가. 가운데로.
그래.
헤드.
아우. 아, 여기서 있어야 되나.
장준서, 뭐 해야 돼? 내가 계속 얘기해줘야 돼. 한준서, 안 밀어줄 거야. 됐어. 태윤이 갔잖아. 태윤이 갔잖아. 그러면 너 뭐 해야 돼? 뒤에 앵커 안 해? 건아, 들어가. Far post. 또 앞에 잡어.
바짝해!
아, 니꺼 봐. 양준서는. 온다 이거. 잘라. 잘라야지. 정원.
태훈! 태훈! 태훈아! 빨빨 내려와줘야 돼!
계속 똑같은 거한테 당해. 똑같은 거에. 줄 데 없으면 들어와야 될 거 아니야, 황건아. 건아, 건아. 나가, 태윤. 때려. 양준호, 한준서 빨리 가서 공 갖고 가. 갖고 빨리 가라고, 코너킥이라고. 태은, 태은 앵커.
다시 다시.
빨리 가, 장준서. 빨리 가라고. 이기고 있니 너? 태은, 태은 들어와. 태은! 앵커라고! 클럽에서 축구하네 지금. 안 나가? 장준서 골대로. 태은!
태훈 far post!
Far post. 황건아! 골, 황건아 들어가라고, 들어가라고.
Far post 붙어! 골대에 붙어!
아,
무슨 컨트롤이냐 그게. 아, 몸 돌리지 마!
오케이, 가! 가! 나가면서, 나가면서. 그래. 앵커, 장준서 앵커 가운데로 들어가야지. 가야지, 빨리! 때려! 뒤로 물러. Good, good, good. 정원이 good.
가, 가, 태훈 가! 너 어디 가야 돼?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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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대 이! 태훈 같이 가야지!
다음에 나가면 키퍼 좀 교체할게요. 나와야 돼.
어, 그냥 내리냐?
나가, 나가, 나가.
에이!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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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바꿀게요. 한준서! 한준서 하늘색 줘요. 하늘색 어딨어?
빨리 벗어.
니들도 들어 다 갖고 다녀 계속 경기 때마다.
건아야!
골대로 가라. 태연아 골키퍼 앞에 서라고. 저기서 갖고 뭐?
머리. 아니!
나가. 아,
에이!
장준서 빨리 봐. 정원 벌려. 정원이 줘봐. 정원이 줘. 정원이 줘. 정원이 짧게 주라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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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정말. 네, 네. 세, 세컨이야, 세컨이야. 아니, 우리 저, 아니라고요?
뒤에, 뒤에, 장준서 뒤에!
야, 너 수비 어디 서냐? 안으로 안 서?
정원아!
빨리 와, 우리 거잖아. 사 초 빨리 가, 장준서.
아빠, 우리 거, 우리 거!
장준서 빨리 와.
빨리 가져가라고, 장준서.
아! 우리 거라고!
아, 공은 안 갖고 가.
공 갖고 가야 될 거 아니야.
아, 조심.
아, 참.
정원, 일로 와. 받아. 정원이 줘봐. 정원이 주라고. 해봐. 해보라고, 해보라고 더. 계속, 계속.
Good!
정원이가! 태훈이!
해, 해, 정원아, 해. 강건아, 집중해라.
터치 맞은 것 같은데? 터치 같은데 맞은 것 같은데. 또 준비. 장준서, 장준서 오 번! 오 번은 황건아 사이드. 자, 정원이야, 정원이야, 그건! 가, 가! 정원 어디가 있냐?
야, 여기.
가야지! 해봐.
오! Good! 잘해.
빨리 해라! 아, 왜 기다려주는 거야, 도대체.
Good! 아!
아유, 중국일 때문에
야, 기다려주면 바로바로 하라고.
태은아, 보기만 해.
골대로.
보기만 하라고 왜 따라가 지금?
골키퍼 앞에. 에?
끌어야 돼, 끌어야 돼.
오, 정원이 잘하네.
만능, 만능
계속, 계속 무르지 마. 자, 건아 거야, 사이드. 정원, 정원 앞에 거. 이거 잘라. 잘라야 돼.
어.
빨리 와. 정원, 접근. 가운데 접근. 건아도 봐. 보라고.
그렇지.
돌아.
왔다!
저거 한 번만 더 나면
오, good.
괜찮아, 태연이 잘했어.
간접 페널티. 그게 맞나?
태연 앞에.
바짝,
태연 가! 가! 또 가야 돼, 정원.
또 가. 니꺼 가, 니꺼.
또 가야지, 계속 가야지. 아, 이거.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나가, 나가, 정원 나가, 가운데.
정원 나가, 아, 정원.
정원, 앞으로 나가. 앞으로 가라고. 가라고, 태연이 앞에, 사이드.
삼 분
가라고, 미리. 아.
삼 분.
네.
오케이. 오케이.
세컨.
넣어야 된다.
저희 거 아니에요.
두 개였어요.
저희 거 아니에요.
네.
자, 기다려. 한준서. 싫어? 빨리 가, 그러면.
뭐야?
자, 태은. 들어가 있어. 장준서. 일로 와. 황건아. 한준서가 찬다고.
아, 여기다, 이거 로, 로, 로.
냅둬요, 냅둬.
찍어서 위로 올려.
준서야. 롭! 롭!
한준서 로!
롭! 아니야, 해, 니가 해, 니가.
여기 달라고. 여기.
아, 야, 빨리 가.
나도 근데 누구야?
태은, 고기 정도 있어.
아, 근데 이건 못 넣어. 넣으면 이상한 거야.
얘가 뒤에.
아유.
아니, 공을 봐야지, 공을 봐야지.
아유.
빨리 와.
올라왔어, 올라왔어.